시점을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추진 기구가 만들어지면 검토해.
아빠랑 하나 찍어. 잘라.
내일가 무슨 뜻이지?
그 오늘은
아무, 아무 나라 와가지고 그 나라 그것도 잘 모르는데 렌트 한단 말이야.
우와, 재밌겠다.
야, 저기가 빨래 빨래 그게 있네.
진짜 베트남
어때? 잘 나오고 있는지 봐봐.
안 보이는데요?
Good. 근데 너무
자기 자기 등록했어? 당신 이제
나는 안 돼, 안 사.
그래.
Thank you.
엄마는 왜 찍는 거야?
스시. 어때?
어, 예쁘다.
아, 이게 더 예쁘지 않아? 이거?
응.
집게핀이야.
아니, 나 이거 여기 닦을게.
어디다 꽂을 건데?
미친 얘, 미친 얘.
너무 예쁜데?
가방을 앞으로 매네. 뒤로 뒤로.
그 초코송이 같은 거. 맞지?
그건 그냥 그런 거.
아, 이게 비싸니까 안 사는 것 같다. 다 젤리만 사는
젤리는 젊은 애들 사오면 젤리 주고 나는.
음? 이건 뭐지? 포카칩보다 더 심하네. 질소반. 근데 이거 머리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밥도 먹고 누나 데이트 받고.
이제 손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옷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제이콥스 원피스와 오늘 코치 가방을 매줬거든요. 근데 여기 노래가 너무 크게.
야, 여기 너 하지 마, 하지 마. 음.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쌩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그냥 싹.
어, 여기가 한국이 아니라고? <laughs> 어, 말도 안 되는 것 같네. 이게 한국이 아니라니. 코리안 김치. 어, 빨개. 너무 빨간데? 눈이 아픈데?
나 엄청 크다.
와우.
기업 도시랑 차원이 다르네.
당연, 당연한 소리를.
뭐 학교네 학교.
어.
중학교인가?
괜찮아. 어후.
피곤해.
여기 가방 좀 들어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와, 진짜 피곤하다.
한개 없네. 한 개 없는 거야 그.
수박주스 이천오백 원인데 맛있으면 드세요. 하나 먹어보고 맛있으면 드시죠.
와 진짜 짱나다. 한
주스가 이천 몇 원? 와우. 앙베, 누나
이거 뭐야?
어?
먹어볼게요.
그냥 짜증 거 그냥 그냥 좀 세고 무난하지.
가격대?
아, 세. 그냥 베트남 치고는 세.
이 요거 자체가 고급으로 올려놓은.
밥인가? 아, 밥이 아니네.
I don't know.
나
예? 어?
새우를 담았나봐.
먹으라고.
딱 보고 맛있는 거 맛봐.
너 안 먹어봤잖아.
나 먹어봤어.
언제?
진짜?
그 저번에 우, 우동?
이제
우동 맞나?
이건 쑥갓인데?
어?
어머 선생님 선수가 들어가 미쳤나봐.
쑥갓은, 쑥갓은 엄청 맛있는데?
쌀국수 안 먹어봤어.
아이들 미쳤다.
맛있어.
어, 나 그냥 맛만 봐볼게.
그게 뭔데요?
이거 맛있다, 엄마. 지금 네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Here.
이게 만.
여기 여기 위 마사지 얼음만 힐링 마사지 지역 조금 와이파이.
뭐야?
이거 가지고 가면서 숙소 같은 거
나무가 짱 큼.
감이판 여기 있네.
저기
스파가 정말 반짝거려.
아,
안녕하세요. 숙소 도착.
레스토랑도 있고.
그러니까. 호텔스 도착스. 들어가서 먹방 기립. 어어어어.
낮에는 죽을 듯이 덥고 밤에는 그냥 더운 거니까.
오늘의
내가 생각 갑자기 미안해서 말 못했구나. 아무 생각.
집에 먹어야 이 과즙이 쫙 느껴지거든.
아, 아니 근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
참네.
네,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냄새가 벌써 나네요.
먹으니까 맛있다.
은유 한번 해봐봐.
왜 안 좋아? 안 좋아? 이 스타일 아니야?
좋아할 것 같아.
와, 세상에.
아까 코를 떼는 순간 갑자기 구역질이 확 올라와가지고 <laughs> 코를 막고 있어.
참네. 음?
이렇게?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리조트로 갈 겁니다. 그 전에 피자를 먹어볼 거예요.
우리 그 체크아웃 한 다음에 피자 먹고 우리가 그 공항에서 여기까지 왔던 그 시간보다 예?
음, 대박. 이런 도시였어? 근데 여기에서 먹고요. 오늘 피자를. 음. 자, 여러
빨대 식감은 어때?
뭐 어때? 그냥 빨대.
라자냐 맛있다, 그죠? 응? 응.
어떤?
아니, 사진 찍고 보라짜 해체시켜주시.
아, 예.
아, 오케이. 오,
Thank you.
잠깐만.
뭔가 청
뭐야? 그걸 왜 먹노? 애들 뭐라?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지.
다 시켜달래, 시켜. 먹고 싶어?
맛있네.
허니. 아, 허니 허니.
어, 아니.
그러니까.
아, 골고졸라.
아, 아. 먹어서 너 걸어볼까? 이거 똑같은 거야, 지금.
선생님이 너무 멀어. 스파게티랑 같이 먹어.
어때?
야, 로제 스파게티에 김살 맞추가 돼.
음.
네.
나도 오늘 완전 여자다. 미쳤다. 요즘 정말 진짜 대박이다, 여기. 아, 진짜 대박.
수영한다.
찍어도 돼?
야, 지금부터 찍고 있을게, 계속.
그리고 이 카메라로 찍어.